안녕하세요. 날씨온 임하정입니다. 오늘은 전해상에서 물결이 비교적 잔잔하게 일 텐데요. 우선 먼바다 날씨부터 알아보겠습니다. 오늘 오전 대부분 해상에 구름만 조금 지나겠습니다. 물결은 영 점 오에서 이 미터로 일겠습니다. 오후에는 대부분의 해상에 구름 많겠고요. 물결은 최고 이 미터로 일겠습니다. 내일 오전 남해상을 중심으로 비 소식 있습니다. 물결은 최고 이 미터로 일겠습니다. 내일 오후에는 제주 남쪽 먼바다에 한때 비가 오겠고 물결은 최고 이 미터로 일겠습니다. 다음은 제주도 앞바다 날씨입니다. 오늘 오전 제주 앞바다는 구름 조금 지나겠고 물결은 영 점 오에서 일 점 오 미터로 일겠습니다. 오후에는 구름 많겠고요. 물결은 최고 일 점 오 미터로 일겠습니다. 내일 오전에 흐리고 비가 오겠고 물결은 최고 일 미터로 일겠습니다. 오후에는 구름 많겠고 물결은 일에서 이 미터로 일겠습니다. 다음은 제주도 해상의 십일 예보입니다. 제주 해상에는 팔 일과 구 일 비가 오겠습니다. 물결은 구 일 전해상에서 일에서 삼 미터로 높게 일겠습니다. 해상날씨였습니다.